자, 앞으로 시작. 자, 대기. 전체 앞으로 시작. 대기. 자, 여기 약, 약수 드릴게요. 얼음끓여 드릴게요. 한 번씩
선생님 다이빙은요?
다이빙 없다니까 할 때가, 아, 여기서 한번 해볼까, 그러면? 다이빙, 다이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희망자만 해야 되고요. 네, 여기 미끄러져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희망자만. 제가 한번 시범 보일 거예요. 어떤 상태인지 몰라서.
이거 여기서 안 하면 끝이잖아요.
네, 끝이죠. 자, 앞으로 시작. 물이 적으면 할 때가 많은데 올해 물이 많아서 이게 바위가 다 가라앉았어요. 속으로, 물속으로. 대기. 앞으로 시작. 대기. 다시. 이게 물에 밀린 거야. 이게 원래 물을 안 되는데 놔두세요. 제가 할 테니까. 야, 물이 어깨 차버렸다. 어휴, 진짜 물이 많네. 물이 없는 줄 알았더니. 자, 이거 내리세요. 이제 휴식 잠깐 할 겁니다. 내리세요, 일로. 네, 다 내리세요. 자, 내리세요. 천천히 내리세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닥에. 미끄러져 넘어지면 다칠 일이 없어요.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제일 많이 다치는 거예요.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자. 저, 뒤에 비켜주세요, 뒤를. 됐어. 아, 이거, 자, 이걸로 올라야 돼. 그냥 올라가기 힘들지, 참. 자, 잠깐요. 잠깐, 놔봐요, 놔보세요. 일단 들어갔다가 다시. 어, 미끄러워. 됐어. 됐습니다. 누가 이걸 찍어줘야 된다. 나 하나만 먼저 찍어줘. 좀 이따 올려줘.
자, 어?